그리고 닭띠 여러분들, 어? 잔머리 굴리다가 지가 대, 되돌아 맞는 격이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어, 그것도 조심하셔. 내가 지금 할머니 말을 듣고 내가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 조심해라이 이런 말이 나와져요. 그리고 절대로, 자, 그리고 용띠 여러분들 투자, 주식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응? 돈은 다 잃어먹는 형국이다라는 게 좀 나와져 있어요. 자, 소띠 여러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말띠도 알려드릴게요. 야, 말띠는 솔직히 말해서 말띠는 솔직히 걱정할 건 없다. 어, 이게 먼저 나와져요. 말띠는요, 뭐라 그래야지? 말띠는 약간 말 조심, 입설구설 조심하면 돼. 어? <coughs> 내가 지금 낑깡이님 얘기한 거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보자. 우리 개띠 여러분들, 말띠 입 다물게요. <laughs> 우리 개띠 여러분들 있잖아요. 어? 개띠 여러분들은 올해 뭐가 있냐면 내가 몸수가 조금 많이 탁하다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음? 병원 관리도 있고 내가 아픈 수가 많다라는 게 좀 많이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자, 개띠 여러분, 그리고 지 성격 부렸다가는 와장창창 엎어지는 어? 그런 해입니다. 음? 그리고 투자 주식 같은 것도 그렇고 사업도 개띠 여러분들 올해 조심해서 하세요. 어? 까딱했다가 내가 사업, 사업 잘못하, 잘못 잡았다가 내가 말아먹는 형국이다라는 것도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 소띠, 돼지띠요. 자, 소띠랑 돼지띠. 자, 소띠는요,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올해는 문서가 들어와도 문서가 들어와야 돼. 응? 근데 인간, 구설, 시비, 다툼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응? 근데 소띠 여러분들은 작년에도 많이 안 좋아서 사실 자체는 어? 소띠 여러분들은요, 내가 굴곡이 약간 많아야 되는 사주를 가지고 있다. 이게 먼저 나와지고요. 근데 소띠 여러분들, 자, 오, 올해부터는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거나 뭔가 사업을 하더라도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사업을 해야 되고요. 방구석에 있어봤자 내가 돈만 잃고 내가 더 무기력해지는 형국이다라는 게 딱 나와져요. 그러다 보니 소띠 여러분들 올해부터는 좀 많이 달리십시오. 어? 그리고 개띠 여러분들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응? 올해는 차분하게 가셔야 되고요. 올해는 그리고 또 마음 내려놓고 가야 되는 게 개띠 여러분들이고, 올해는 뭔가 시작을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개띠 여러분들은 사업을 하더라도 솔직히 말해서 올해는 뭐 좋지는 않아요. 응? 올해보다는 차라리 아싸리 내년부터 움직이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응? 자, 범띠 여러분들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올해부터 솔직히 말하면 올해 대운이 들어와도 내가 대운이 들어와야 되는 형국이에요. 근데 이거 사주마다 달라요. 자, 범띠 여러분들은 대운이 들어와도 대운이 들어와야 되는 형국이다. 금전으로다가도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야